오늘은 서이초 사망교사의 사구제를 치르는 날입니다. 전국의 교사들은 임시 휴업과 단축 수업, 연가, 병가, 재량 휴업 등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고인의 마지막 길을 배웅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교사들의 슬픔과 분노, 그리고 무너진 교실을 복원하겠다는 강력한 자발적 의지가 느껴지는 대목입니다. 그런데 정부는 그런 교사들에게 파면, 해임 운운하며 불법 딱지 붙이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소통을 통해 갈등을 관리하기는커녕 징계의 칼날부터 들이댄 것입니다. 선생님들이 대체 뭘 잘못한 것입니까? 이번 일은 정부의 무능이 부른 비극입니다. 애먼 선생님들에게 화살을 돌리려고 해서는 아무것도 나아질 수 없습니다. 더구나 교사들의 아픔에 공감을 해도 부족할 판에 정부의 금지 선언과 엄포는 오히려 분노를 부추길 뿐입니다. 부디 쓸데없는 데다 힘쓰지 말고 교원 기본권 보장에 매진하시길 바랍니다. 정의당은 교사들의 추모 행동을 적극 지지하며 무너진 교원의 기본권과 교실을 새롭게 일으켜 세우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